팀장님
A few moments later.
항상 기회가 되면 하려고는 하고 있는데 할 때마다 솔직히 주사 바늘이 무서운 건 사실이지만 사회에 공헌한다는 생각으로 하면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작은 나눔? 사회에 대한 사회공헌? 그리고 그냥 자원봉사 시간 충족? <laughs> 그 정도?
대학교 다닐 때는 그래도 1년에 3, 4번은 했던 것 같은데 평일에는 일하고 주말에는 놀러 다니기도 하고 하니까 좀 헌혈에 좀 관심이 떨어지게 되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헌혈버스가 또 마침 온다고 하니까 또 일하다가 잠깐 나와가지고 헌혈도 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랬으면 좋겠는데 <laughs> 저희는 이제 공가를 헌혈하면 2시간을 줘가지고 1시에 헌혈을 했으니까 1시부터 3시까지 좀 휴식을 취하고 다시 사무실로 가서 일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<laughs>
오히려 좋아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헌혈을 함으로써 제 건강에도 좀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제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혈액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도 정말 귀중한 도움이 되고 또 약간 이런 영화 티켓도 받을 수 있으니까 약간 일석삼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오히려 좋아. 네.